거짓말할 수 없는 통계적인 자료만 보더라도 이제는 한국이 선진국인지 아닌지에 대한 논란은 쓸데없는 시간 낭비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일본이나 유럽의 일부 국가 등 우월의식을 가지고 있는 나라들의 경우 한국이 선진국이라는 걸 부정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외국인이 올린 글이 화제가 되고 있어 오늘의 주제로 선정해보았습니다. 과거 해외 커뮤니티에는 한국이 지금처럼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에는 결국 일본의 식민 지배와 미국의 원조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글이 올라온 적이 있습니다. 그저 못 살기만 하던 나라였지만 일본이 식민 지배를 통해 사회 인프라를 구축해 주었고 전쟁 후 미국의 지원으로 인해 성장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즉 한국은 그냥 예전부터 못 사는 나라였지만 여러 국가들의 도움으로 인해 겨우 지금과 같은 성장을 할 수 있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해당 글에 한 외국인이 사실 한국은 1000년 전부터 선진국이었다는 내용의 글을 올리면서 많은 외국인들에게 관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해당 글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다들 한국이 못 사는 나라였다고 말하는데 사실 한국은 수천 년 동안 세계적으로도 아주 높은 위치에 있는 선진국 중 선진국이었다. 이를 입증할 수 있는 건 과거 한국의 발명품이다. 실제로 조선시대에 만들어진 한국의 발명품 수만 해도 전 세계에서 만들어진 발명품의 수보다 많았다고 한다. 일본이 주장하는 것처럼 한국이 정말 농사만 짓고 가난하기만 했던 나라였다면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이다. 여기까지가 해당 외국인이 한국은 과거부터 선진국이었다고 주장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내용이 있었지만 외국인들은 과거 한국에서 만들어진 발명품이 전 세계에서 만들어진 발명품보다 더 많았다는 사실에 굉장히 놀라는 반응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저도 이런 내용은 처음 들었기에 조금 놀라기도 했습니다. 거중기나 첨성대 등 한국만의 발명품이 있는 건 다들 알고 있었지만 그 시대에 나온 발명품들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기 때문이죠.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다르기는 하지만 실제로 과거 한국은 절대로 못 사는 나라가 아니었다고 합니다. 영토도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확장되어 있었고 여러 나라와 무역을 통해 경제적인 수익도 올리고 있었죠. 이런 글들을 통해서 일본이 있었기에 한국이 성장할 수 있었다라는 인식이 있었던 외국인들의 생각이 바뀌게 된다는 게 다행이면서 안타깝기도 한데요. 해당 글에 대해 외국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렇지. 지금 한국에 있는 무수한 발명품들이 갑자기 나온 게 아니었어. 한국인들의 DNA에는 이미 발명과 관련된 유전자가 들어있었던 거야. 어설프게 공부하긴 했지만 내가 아는 아시아 역사는 오히려 일본이 한국을 통해 대륙의 문화들을 전파받은 걸로 알고 있어. 그래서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 한국은 잘 사는 나라였구나. 일본인들이 온라인상에서 한국과 관련해 하는 말들은 절대 믿지 말라는 이야기가 있어. 일본이 한국보다 훨씬 선진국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일본인들만큼 한국인들에게 자격지심을 느끼는 사람들은 또 없어. 돈만 주면 누구나 한국처럼 50년 만에 기적의 성장을 할 수 있다면 지구상의 가난한 나라는 절대 없었어야 해. 한국이 원조를 완전히 안 받은 것도 아니지만 이미 과거부터 쌓아온 것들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거야. 역시 불편함을 참지 못하는 민족이 한국인이지. 온돌 하나만 해도 한국인들이 만든 발명품 하나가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편의를 안겨다주고 있어. 지금 개발도상국이나 밥 한 끼도 제대로 먹지 못하는 후진국에서 무수한 발명품이 나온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이야. 결국 발명품이 나오기 위해서는 그만한 사회적 인프라와 교육이 뒷받침되어야 하기 때문이야. 그저 산업화를 먼저 맞이했다고 해서 아시아라고 하면 낮게 보는 서양인들의 시선도 문제다. 우리가 알지 못했다고 해서 그 나라가 못 사는 나라가 아니라는 걸 제발 알았으면 좋겠다. 50년 만에 갑자기 사람들이 똑똑해질 수 없지. 한국인들의 똑똑함은 이미 수천 년 전부터 이어지고 있었던 거야. 내가 생각해도 무식한 내가 한국에서 태어났으면 조금은 달라졌을까? 무식은 노력으로 극복할 수 있다고 봐. 물론 유전자도 중요하긴 하지만 노력하지 않아서 생긴 무식이라면 글쎄, 한국인으로 태어나도 장담할 수 없어. 지금 세계적으로 이슈되고 있는 것 중 하나로서 현재 중국과 일본이 한국의 문화를 서로 자신들의 문화라며 약탈을 시도하고 있어. 하지만 한국이나 아시아에 대해서 공부해보면 우리가 중국이나 일본 것인 줄로만 알고 있던 것들 중 대부분은 한국의 것이었어. 조국만 공부해도 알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저명하다고 하는 교수들이 자신들이 원조라고 주장하는 것만 봐도 그들이 얼마나 멍청한지를 설명해주고 있는 거야. 한국은 현재 아시아에서 제일 가는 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어. 하지만 그들이 이렇게 되기까지 걸린 시간은 불과 50년도 되지 않는다. 만약 그들이 조금이라도 더 빨리 산업화를 시도했다면 세계의 중심은 유럽이나 북미가 아닌 아시아였겠지.
한국이라는 나라는 난 작년에 처음 알게 됐을 정도로 전혀 몰랐어. 하지만 뉴스를 보고 기사를 찾아보고 그러다 보니 한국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저평가받고 있었는지, 그리고 내가 왜 이런 나라를 이제야 알았는지 오히려 그 부분이 더 놀라울 정도였어. 맞아. 이번 사태를 보면서 느낀 거지만 한국은 어떻게든 스스로 해결하려고 많은 노력을 했고 실제 그 어떤 나라들보다 더 현명하게 대처하고 있었어. 그런 것들을 종합해 봤을 때 한국이라는 나라는 순발력이 대단한 것 같아. 실제로 한국인들은 현재도 다양한 발명품을 출시하고 있어. 심지어 그런 것들을 보면 굉장히 비쌀 것 같지만 생각보다 가격도 저렴하단 말이지. 한국의 발명품들을 보면 효율이 굉장히 뛰어난 것 같아. 아마도 그것들은 한국인들의 뭐든 빨리 하려는 습관으로 인해서 생겨나는 게 아닐까? 온돌도 한국이 발명했다지. 그리고 한국은 원조가 어디인지 모를 정도로 이미 있는 물건들을 재창조해내는 능력도 굉장히 뛰어난 것 같아. 맞아. 난 가장 그것을 잘 나타내는 게 바로 믹스커피인 것 같아. 커피의 원조는 아니지만 그것을 새롭게 재개발하여 만들어낸 믹스커피는 심지어 4불이 넘는 스타벅스 커피보다 훨씬 더 맛있단 말이야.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물품 중 지금 생각나는 것을 인터넷에 검색해봐. 꽤나 한국 제품이 많을 거야. 특히나 현재 모든 여성들의 가방에 필수로 넣고 다니는 쿠션 팩트도 한국에서 만들었다는 거 알아? 이건 혁명이었어. 한국인들이 마음만 먹으면 뭐든 해낼 수 있다는 것을 가장 잘 보여준 예시야. 이제야 사람들이 한국을 바로 보는 것 같아. 분명 내가 경험한 한국은 세계에서 손꼽힐 정도로 선진국이었고 실생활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발명품들이 많았어. 지금의 한국은 원조만으로 성장했다고 말할 수는 없어. 한국은 오래전부터 충분히 준비되어 있었고 그렇다 보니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잘 잡았다고 해야 맞는 말이지. 한국의 발명품들 중에는 대부분 자신들이 불편하기 때문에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생겨난 것들이 많은 것 같았어. 특히 지금은 한국 것이 아니지만 락앤락 역시 한국 것이었다고 해. 이상으로 한국의 과거 발명품과 관련된 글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TV였습니다.